솔직히 이런 생각을 하셨을 겁니다. 왜 김제국의 닉네임은 참고구마 튀김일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제카소 김제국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본캐 닉네임을 참고구마 튀김으로 했는지를 알려드릴 겁니다. 저는 말이죠, 정말 싫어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닉네임 짓기인데요. 그냥 주변에 있는 거나 떠오르는 것을 닉네임을 합니다. 예를 들어 제 엔젤릭버스터의 닉네임은 엔젤릭버스터입니다. 이유는 알려드릴 필요가 없죠. 제 듀블의 닉네임은 쿰돌 공장입니다. 쿰돌이를 그냥 미친듯이 해가지고 공장 같아가지고 그냥 대충 때려 맞췄죠. 이런 식으로 대충 맞추는데, 제가 루미너스를 닉네임을 뭘로 할까 하다가 하필 제 앞에 있던 과자 이름이 참고구마 강정이었습니다. 그대로 적었는데 참고구마 강정은 이미 누가 했더라고요. 귀찮아서 강정만 튀김으로 치환시키고 완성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단순하죠? 과자 이름에서 따온 것입니다. 우와, 영상 끝이다. 왜 닉네임을 참고구마 튀김으로 했는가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이렇게 대충 짓지 마시고 여자친구 애칭 붙이듯이 신중하게 닉네임을 짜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여자친구에게 사랑받을 김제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